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19장, 누가복음 22장, 욥기 37장, 고린도후서 7장입니다. 첫 번째, 출애굽기 19장 시내산 언약과 하나님의 임재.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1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받기 위한 준비를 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을 자신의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백성들은 이에 순종하겠다고 응답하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전 거룩함을 유지해야 하는 준비를 명령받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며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거룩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며 신앙과 순종을 통해 그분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축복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누가복음 22장 최후의 만찬과 겟세마네의 기도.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22장은 예수님의 수난이 시작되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계획을 세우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며 성찬을 제정하십니다. 이어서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라는 말씀은 이와 같이 제자들이 누가 더 큰 자인가를 논쟁하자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보이십니다. 베드로의 부인 예언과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가 이어지며 결국 예수님은 체포되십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새 언약이 이루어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며 주님의 섬김을 본받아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어려운 순간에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욥기 37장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간의 무지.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욥기 37장은 엘리후의 마지막 연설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간의 한계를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엘리후는 자연 현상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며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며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음을 상기시킵니다. 특히 폭풍과 번개, 눈과 비 등의 자연현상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는 점을 강조하며 욥이 하나님을 신뢰함을 역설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욥기 37장 5절에서 6절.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삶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시며 우리의 역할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고린도후서 7장 회개와 성도의 위로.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성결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디도를 통해 교회가 회개하고 바울의 권면을 받아들였음을 듣고 기뻐하며 참된 회개는 구원에 이르지만 세상적인 근심은 사망에 이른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회개한 고린도 교회에 대한 기쁨과 사랑을 표현하며 그들이 신실한 믿음 안에서 자라길 기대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진정한 회개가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걱정에 매기보다 하나님께로 돌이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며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또한 성도 간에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